아니야 아니야, 자극하지마. 온 게 어디야. 잘 왔어. 따뜻하게 보듬어줘 얘들아. 아씨, 이거 진짜 쓰레기 게임이네? 자크 이거, 야 이거 자크 이거 사이코패스 아니냐? 진짜 쓰레기 게임이다 이거. 내가 아자아자 하면 화이팅 하는 거야. 아자아자.
고인 눈물 때문에 다 너 때문에 번져진 그림자 위로 비친 우는 내 얼굴.
알겠습니다. 오,
Oh babe 울지 말라고 다짐.
선생님 시샘사 나오면 하신다고
어떡해 나 이렇게
골라.
아무것도 할 너를 찾아 저 멀리서 넌 shining star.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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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말을 다 해봐. 너무나 답답해. 이제 난 어떻게 해야.
그럼 우디로 한다.
하나 둘셋 봐도 끝이 보여.
데크미크 짱이 골라.
Oh babe 가슴
니 선택지 아무모.
우디로 미션 건 사람인데 일 있어서 못 봤는데 이겼어.
남긴 추억 때문에 또 네 생각에 못다한 얘기 꺼내 혼잣말 라고.
이것도 모델랑 비슷해.
Oh babe 돌려달라고 날 보내달라고 네 준다는 넌
패시브 에이피 개수가 똑같, 똑같아. 영 점 사로.
깨달았돌.
어디에 있니?
그럼 이기면.
별들아 말해봐. 대답해봐. 웃지만 말고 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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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들아 부탁해. 날 내 사랑 네 곁에 날아갈 수 있게 해.
아니 그건 나도 있어. 아니 <laughs> 제정신 아니네 이거. 아니 그런 놈이 나 내가 볼리베어 하냐 마냐 따진 거야? 발로란트 하다가 와서 전멸 허공에다 쓰는 놈이?
눈앞에 있다.
아니 너 승급전이야?
하셨나요? 흐 개수야 흐흐.
아니 자기도 이퀄라이저 깔렸는데?
응애.
아 살짝 힘겨운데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씨. 나 죽을 뻔했어. 아니, 상대가 볼리베어란 챔프를 알았으면은 들어와가지고 나 죽었다, 이거. 이 볼리베어란 챔프를 몰라가지고 뒤로 뺀 거야.
아침으로 감튀 먹는다 다샹인 이은규.
어, 가렌 좀 힘든데?
앞으로 노잼은 파토로 합시다. 여기 트위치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별 써라. 별 안 써? 정신 나갔어? 대박. Can win.
손인욱 뭐냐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얘들아. 이거밖에 없다. 미친 심리전이다, 이거. Top 커버, top 커버, top 커버.
처치했습니다.
선벌.
적을 처치.
지금 하는 사람 파카 맞나요?
아니, 라인 왜 이, 아니, 라인 왜 이따구로 만들어놨어?
어샤이 방인 줄.
아, 이 백정들은 라인 먹는 법도 모른다니까? 사람을, 아니, 곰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맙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얘들아. 아니, 아무리 사 대 오라도 각 라인이 이 인분씩 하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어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드레이븐 왔구나. 아니야, 아니야, 자극하지 마! 온 게 어디야! 잘 왔어. 따뜻하게 보듬어줘, 얘들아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아, 씨!
평화가 함께
<laughs> 아니, 보듬어 줘야 안 나가지.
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 키리비. 평화가 함께하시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, 드레이븐 나온 거보다 이게 더 안 하는데? 어, 이거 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 라스리안 온디.
할 수 있다, 얘들아. 내가 아자아자 하면 화이팅 하는 거야. 아자아자.
흔들리지 말아요.
차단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어, 야야야야, 따뜻하게 맞아줘, 얘들아. 맞아서 고마워. <laughs>
사 엘사 티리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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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볼, 마이볼, 마이볼. 마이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씨! 고멘. 오, good. 자르반 노플. 진짜 쓰레기 게임이다, 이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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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크야, 아, 야, 그러지 마! 너, 너무 빨면 역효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바로 이렇게 물었잖아.
던지는 타이밍 기가 막히네.
한 다리? 한 다리? 아, 왜? 내가 먹는 건 인정이잖아. 미안. 자크 이거, 야, 이거 자크 이거 사이코패스 아니냐?
자크 보니까 질병이 맞다.
제압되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야, 드레이븐 그걸 못 맞추냐.
아군이
천벌.
평화가 함께하시.
<laughs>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길 수 있어. 잘리면 안 돼, 얘들아? 아니, 안 찍어도 알아. 아니, 나한테는 왜 이렇게, 나한테는 왜 이렇게 막, 막대해? 이거 진짜 쓰레기 게임이네?
자크 강등시키죠.
나도 살짝 마렵긴 해. 근데 이제 제 모토가 항상 최선을 다하여야서. 나 간다, 나 간다! 아, 야!
라스리안 온디.
대범한데? 아, 괜찮아. 내가 너보다 맵 더 잘 봐. 나 롤 팔 년 했어.
자크 핑 한 번 더 찍으면 탈주로 기강잡죠. 크크.
사 엘사
선발.
적이 미쳐 날뛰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
나이스, 우리 팀! 오! 아니. 아, 나, 야, 나 공풀이었어? 아, 미안. 나이스, 탈론. 탈론. 하나 더 해줘요.
자크 그분 어머님 찾더니 그 녀석 맞냐 크크억으로 삥뽕 크크.
벽 넘어! 야! 야, 자크야! 아니, 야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. 한 번 실수했는데. 나도 나갈래.
진짜 탈주게 마렵네. 크흐.
좀만 천천히, 좀만 천천히.
에캡사 켜줘 크크.
가엔나 키리비.
천벌.
평화가 함께.
쭈뾰, 쭈뾰! 놔주라.
파카님 혹시 거울 보고 춤표출이 가능하신가요?
좀만, 좀만 천천히.
집중하세요.
내 걱정은 하덜덜 마, 진짜로.
키리안 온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 평화가 함께하시.
너가 말하니까, 그렇게 말하니까 일 절 더 하고 싶어지는걸?
흔들리지 말아요. 사 엘라 사
카르마 좋고. 고멘나사이.
제압되었습니다.
나 나갈래. 야, 좀만 천천히 해봐, 좀만 천천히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롬바. 롬바 가자, 롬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드레이븐 어이없네? 레벨 이에 탈주한 놈이 자르반 트롤이야? 이러고 있네? 아니, 리산드라 E 하나 못 막아? 이 쓰레기 챔프?
평화가 함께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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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. top 밀게. 아니, 아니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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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나 없어, 나 없어, 나 없어.
적을 처치.
나이스. 자크 죽어도 돼. 나 텔 없구나.
제압.
어?
평화가 함께.
설마.
더블 킬.
<laughs> 아니. 야, 잘해놓고 그런 말 하지 마. 뭐 떨어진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니, 우리 카르마가 참 잘해, 보면.
자크쉐리 가오 없네.
이게 님들 서포터가 도구 도구 소리 듣지만 솔직히 말하면 제가 원딜 top보다도 중요할 때가 많아요. 자크 그 발언 기분 나쁘네.
이 땅을 다시 천둥치게 하리라.
쥐, 존칭으로
그건 파카님 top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?
존칭으로 깔래. 야, 다이브 하자 얘들아. 어? 미안.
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중국인 살롱 전국 네 명 채팅하라 회의감 느꼈을 듯. 자크 이번 판도 강등 방어하고 휴가 얻었네.
천벌!
크크.
뭐야, 자크 왜 그래? <laughs> 캐리. 카르마 줄게요. 아니다. 한 번만 봐주자. 이겼잖아.
진짜 곰 그 자체가 되어버리셨군요, 선생님.
볼리베어 S 플러스 등급을 달성했습니다. 라이엇에서 인정했다 이 말이거든요. 캐리.
이럴 수는 없어.
이런. 아니, 이것 봐라. 아, 곰 없나? 개. 진짜 너무하다.
삶과 죽음의 순환은 계속된다.
밴 안하고 정중하게 부탁했으면 뭐든 했을 텐데.
우리는 살 것이고 저들은 죽을 것이다.
사막의 분노를 받아라. 아니, 근데 저 볼베 잘했잖아요, 아까. 사막의 분노를 받아라.